무면허 사망사고 형량은 어떻게 되나요? 무면허 운전 중 사망사고가 발생하면 교통사고처리특례법과 특정범죄가중처벌법이 함께 적용되어 법정형이 상당히 무겁게 책정되며 일반적으로 3년 이상의 유기징역 또는 무기징역까지 선고될 수 있습니다. 특히 무면허라는 점은 법원이 형량을 정할 때 불리한 가중요소로 작용하며 피해자의 사망이라는 결과로 인해 집행유예 가능성은 극히 낮습니다. 변호사 입장에서는 사건 초기부터 사실관계와 운전경위, 음주 여부, 과속 여부, 피해자 과실 비율 등을 면밀히 분석해 방어 포인트를 찾는 것이 필수입니다. 또한 피해자 유족과의 합의를 조속히 진행하고 진심 어린 사과와 배상을 통해 재판부의 반성의 태도를 입증하는 것이 감형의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경찰 조사 단계부터 모든 진술은 변호사의 조언을 받아 진행해야 불리한 자백이나 왜곡된 기록을 방지할 수 있으며 기소 이후에는 양형자료 준비, 교통사고 분석 전문가의 의견서 제출 등 입체적인 대응 전략이 요구됩니다. 사건 성격상 사회적 비난이 크고 언론 보도가 이어질 수 있어 감형을 위한 전략과 동시에 재판 과정에서의 신중한 태도 유지가 결과를 좌우합니다.